자, 그럼 출발할게요. 조심히 앉으시고요. 아, 이러면 남자가 없는데 이제. 어, 남자라고 해봐야. 어, 어, 잠깐만. 아, 여기 옆에 하나가 남는 건가? 혹시 거기 우리 아디다스 추리닝 너도 고등학생이니? 어, 어, 너도 고등학생이야? 고일? 아, 너는 열일곱 살이야? 야, 진짜 큰일 났다. 야, 내가 봤을 때 네 운명에 남자친구는 없나 보다. <laughs> 아니, 어떻게 타임에 어떻게, 야, 남자가요? 네 명씩이나 있는데 어떻게 다 고딩밖에 없냐. 이 미안해. 야. 그리고 우리, 우리 문 옆에 우리 안경 쓰신 분들 실례지만 나이 여쭤봐도 돼요? 혼자 타셨나요? 아, 혼자 오셨어요? 아, 혼자 오셨어요? 아, 일행이 밑에 있어요. 여자친구? 그 와이프? 친구? 그냥 친구예요? 애인이 없는? 아, 남자랑 오셨어요? 아유, 야, 저기가 맞네, 저기. 야, 야, 됐어. 한 명 나왔다, 한 명 나왔다. 어? <laughs> 나이는 안 물어봤는데 일단 왠지 느낌이 삼십 대일 것 같아, 저분은. <laughs> 원래 삼십 대 아니고서 이십 대들은 혼자 이렇게 놀이기구 잘 안 타거든. 형, 실례지만 나이 좀 여쭤봐도 돼요? 스물, 스물일곱? 아, 그거밖에 안 됐어요? 아, 야, 여기가 문제가 심각하네. <laughs> 아, 됐어, 이제. 야, 스물일곱 살 찾았어, 찾았어, 찾았어. <laughs> 일단 소개팅은 나중에 하고, 일단 우리 저기 우리, 우리 주위에 저, 저 짧아지는 저 티셔츠 좀 어떻게 해결 좀 하자, 야. <laughs> 아, 진짜 속상해 죽겠네, 그냥. 속상해 죽겠네, 그냥. 어? 아, 나, 야, 미안하다, 야. 아, 나 니네 천천히 해줄라 그랬는데, 아, 지금 주혜 때문에 너무 열받아서 그냥 세게 튀겨버렸어. 미안해. 야, 왜, 왜, 왜 그런 눈으로 쳐다보고 그래, 왜. <laughs> 야, 그럼 한번 한번 시작해야 되니까. <laughs> 아우, 저 진짜. 아우, 저, 저 작은 걸 또 내리고 있다. 저 늘어나지도 않는 걸 진짜 속상해 죽겠. 야, 바지를 당기면 어떻게 미쳤나봐, 진짜. 너 바지가 도대체 어디까지 올라가는겨? 아, 내가 이래서 하이 웨이스트를 이래서 싫어하는 거야. 이래서 저 바지가 똥고에 끼면 안 빠지잖아. 저 하이 웨이스트는 이거는. 야, 빨리 네 여친 좀 어떻게 좀 해봐. 저 바지 좀 빼주든가. 어, 바지를 좀 내려주든가. 어, 저 야구르트 배달 아주머니 뭐 하세요? 아, 아, 왜, 아, 배달 가시게요? 아이, 그 얘기를 하시지. 예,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아이고, 밑으로 또 바로 보내드려야지. 어? <laughs> 아니, 아니, 아니. 야, 너 빨리 좀 들어가 봐. 여기 우리 배달하는 여기 아줌마 좀 빨리 해결 좀 하게. <laughs> 왜? 걔네가 도와달라고 하면 도와줄 것 같아? 에이, 바보. <laughs> 아, 넌 애들을 너무 모르는구나. <laughs> 놔. 어디 그 다리. 야, 넌 네 여친이나 좀 잘 좀 챙겨. 어? 봤어요? 언니 지금 가니까 옆에 남학생 도, 도망갔어. 도망갔어. 쟤 무서워서. <laughs> 야, 너 왜 도망가고 그래? 그 옆에 그 누나 이상한 사람 아닌데. <laughs> 자, 우리 여기 문 옆에 우리 스물일곱 살 총각도 좀 만나주고, 그 총각 딱 봐도 멸치 같은데 힘 좀 아끼고 있어요. 알았죠? 예, 예, 여기 여기 우리 스물다섯 여기 이쁜 아가씨 좀 소개팅 좀 빨리 하게. 자, 우리 남자친구 필요한 아가씨 떨어지세요. 어? 삐용? 어? 남친 필요한 아가씨 떨어지세요. 삐용? 삐용? 아이, 또, 또 이 쓰잘데기 없이 힘쓰고 있네. 그냥 가지. 야, 너 그냥 그래. 아이, 떨어질 거면 그냥 이쁘게 좀 떨어지지. 꼭 그렇게 지랄맞게 떨어져. 야, 어차피 그 총각한테 거기 자리 비워놨잖아. 거기 밑으로 쭉 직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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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 거기. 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잘못 들어갔어. 이리 와. 이리 잘못 들어갔잖아. 이리 와 빨리. <laughs> 야, 이거 나한테 탬버린이야. 내가 원하는 대로 다 돼. 이거 빨리 뒤로 와. 뒤로 후진. 거기 후진 후진 후진. 거기 앞으로 직진. 야, 거기 자리 확인하고 자 앞으로 쭉 직진 쭉 직진. 그렇, 그렇지. 세팅. 어? 야, 너 누가 우리 머스타드 괴롭히라 그랬어. 야, <laughs> 너 때문에 우리 머스타드 지금 겨드랑이 찢어질 뻔했잖아. <laughs> 어? 어, 왜, 왜, 왜? 그거 뭔데? 어, 뭐 떨어졌어? 그거 뭐야? 아, 그거 뭐, 아, 이거 누구 거야? 어, 그거 이따가 좀 챙겨놔. 어, 뭐 누구 거든 어쨌든 찾아가겠지. 야, 지금 목걸이가 중요한 게 아니야. 지금 얘네들이 만났잖아. 지금 인사를 해야 될 거 아니야. 우리 안경쓴 형아 인사하지. 아, 인사 빨리 서로 인사 좀 하세요. 아니, 아니 나보고 인사 안 해도 돼요. 옆에 아가씨랑, 아니 옆에 아가씨랑 인사하라고 이 사람아. <laughs> 아, 이렇게 숫기가 없어 남자가. 아, 좀 인사 멋있게 한번 딱 하고 안녕 딱 하고 그럼 말면 되지. 빨리 인사 좀 하세요. 그래 그래 이렇게 시작하면 됐지. 어? 야, 이제 내가 할 일은 다 한 것 같은데? 이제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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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섯 분 여기만 괴롭히면 되나? 어? 자, 우리 여기 아가씨들이랑 우리 여기 총각들도 있으니까 여기도 좀 만나드리고. 저기 우리 아디다스 언니 죄송한데 얼굴 표정이 너무 리얼한데요? <laughs> 아직 무서워서 그런 거예요? 아니 괜찮아요. 아니 떨어져도 죽지 않아요 언니. <laughs> 아니 언니 얼굴 표정 지금 아니 좀 이쁜 얼굴 좀 해줘요 좀 제발. <laughs> 뭘 그냥 놀래. 떨어지면 그냥 마는 거지 야. <laughs> 옆에 그 하얀 마스크 총각이랑 일행 아니에요? 어 근데 쟤 왜 가만히 있대요? 아니 남친이에요 혹시? 아, 남자친구예요. 이 사람이 큰일 날 사람인데 일로 와봐. 아니 여자친구가 놀이기구를 이렇게 못하면 뒤에서 좀 안아주든가 좀 해야지. 야, 그걸 시킨다고 지금 하면 어떻게. 그럼 네가 더 이상한 사람이야. 야, 그런 걸 진작에 해줬어야지. 에이. 여자친구 많이 무섭다고 하니까 자세를 반대로 좀 한번 돌아앉아 볼래요? 어, 남자친구 쪽을 좀 바라봐요. 그래, 이러면 좀 덜 무섭잖아. 그래 그래. 아, 이렇게 좀 꽁냥꽁냥하고 좀 해야지. 그래. 어어어, 남친 빨리 잡아줘요. 빨리. 아, 빨리 잡아줘요. 지금 눈탱이가 문제야 지금. 야, 여친이 죽게 생겼는데. <laughs> 그래, 요런 것 좀 해줘야지. 요런 거. 그래. 어, 그런 거 둘이 좀 하고 있어봐요. 옆에 그 열일곱 살 얼굴 표정 완전 진지해졌어 쟤 지금. 어? 혼자 막 상상의 나래를 펼치고 이러면 안 되는 거 알지? 어? <laughs> 자, 우리 여기 치마 아가씨랑 우리 여기 우리 타본 아가씨 만나러 왔어요. 봐봐, 근데 이 아무것도 안 할 줄 알았어. 어? 타보셨다며. 어? 그러면 예의상 친구 치마에 다리라도 한 짝 올려줘야 될 거 아니야. 이 사람이 진짜 그걸 지금 하면 어떻게, 아까 진작 했었어야지. 그걸 지금 하면 어떻게 해. 자, 여기 우리 문 옆에 커플 단상 있으니까 어, 여기도 좀 뭐 좀 해줘야 될 것 같은데 왜 아무것도 안 하지? 아니 여친은 당신한테 잘 보이려고 저 모기장 같은 거 입고 왔는데, 아, 나 같으면 얼른 잡아주겠다 야. 어? 야, 진짜 모기는 안 들어가겠다. 야, 저 모기장 괜찮다 이거. <laughs> 자, 우리 이쪽에 우리 열여덟 살 우리 남학생들도 좀 만나줘야 되니까. 오, 야, 우리 가운데 우리 안경씨 총각. 요, 야, 넌 좀 뭔가 좀 연습 좀 했나 보다. 아, <laughs> 요것도 그렇지. 가오가 육체를 지배하면 이래야지. 어? <laughs> 어, 야, 여기 어디 갔어 이 언니? 이 아가씨가 옆에 스물일곱 살 총각에 냅뒀더니 얘 또 여기 올라. 이리 와. 야, 이러면 내가 너 또 튀겨야 되잖아. 아니 얘 무슨 놀이기구 이렇게 섹시하게 타. <laughs> 이게 뭐, 아니 뭔가 얘 뭔가 아니, 되게 웃긴데 되게 섹시하네. 이게 뭐지 얘? <laughs> 아, 이게 배치기인 것 같기도 하고. 야, 너 때문에 옆에 남학생 지금 또 상상의 나래 펼치고 있잖아. 그거 하지 말래니까 진짜. 야, 이리 와 빨리. 스물일곱 살 오빠한테 인사했으면 거기 가서 놀아야지. <laughs> 이리 와 빨리 이리. 그래, 넌 어차피 저기밖에 갈 데가 없다니까. 빨리 글로 내려가. 거기 거기 앞으로 직진 거기. 그래, 거기 거기. 한 번만 더 거기서 움직이기만 해가지고 그냥. <laughs> 거기 가만히 있으라고. 어, 기다려. 이제 우리 야구르트 아줌마 만나야 돼. <laughs> 아, 이거 한 번만 더 떨어뜨리고 싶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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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오늘 아주 내가 왜 뭘 안 돼요? 안 되기는 안 되는 게 어디 있어요? 안 되는 게. <laughs> 자, 야, 너 그 다리 갖고 너 그 아가씨 잡아줄 수 있겠냐? <laughs> 아니, 야, 이거 어디 그 한국 미술촌에서 뭐 다리 줄이 틀기 하는 것 같잖아. 이걸 어떻게 버티냐? 이거 한 방이면 끝날 텐데, 야. <laughs> 자, 여기까지 이렇게 만나드리고 우리 여기서 잠깐 또 쉬는 시간 드려야죠. 우리 하늘색, 아, 외롭지 않지? 어? 아, 그지? 괜찮지? 어, 필요하면 얘기해. 그 옆에 인상 쓰고 있는 애 남학생 걔라도 좀 살짝 보내줄게. <laughs> 아유, 아유, 우리 아디다스 저 맞아. 남친한테 끼 부리는 거 맞아. 어? 남친 지금 눈탱이 아파 죽겠는데 눈탱이나 좀 비벼주지 진짜. 어? 자, 우리 잠깐 쉬는 시간 드릴게요. 삼십 초 쉴 거니까 어깨도 좀 풀고 팔도 좀 주무르세요. 자, 간단하게 스트레칭 빨리 할게요. 간단하게 정리할 거 있으면 정리하세요. 자, 힘들 내세요. 우리 이제 두 바퀴 더 돌아갑니다. 우리 두 바퀴는 좀 더 세게. <laughs> 야, 우리 하늘색 미안한데 너 그러다 바지 똥꼬에 끼는 거 아니냐? <laughs> 이 무슨 아가씨가 날라차기를 이렇게 깜짝이야 그냥. <laughs> 자, 힘들 내세요. 우리 이제 얼마 안 남았으니까. <laughs> 야, 주희야, 너도 그렇게 힘들면서 너 도대체 그거 왜 입고 탔냐? 너 도대체 진짜. 어, 니 덕분에 지금 어 우리 옆에 우리 여기 우리 머스타드 같은 애 얘 불쌍해 죽겠어. 아니 팔뚝도 이렇게 얇은 애를 아니 도대체 야 혹시 니네가 얘네 밥 다 뺏어 먹니? 네 명이서? 아우 진짜 니네 너무한 거 아니냐? 아니 도대체 저 팔뚝으로 어떻게 주사를 놓는지 몰라 얘는. 어? 야 니네들이 데이트하지 말고 빨리 머스타드 좀 도와줘. 얘 진짜 부러지게 생겼다고 얘. <laughs> 요거 봐. 요 또 남친이랑 또 이상. 야 이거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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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뭔자 어머 미쳤나. 어 야 이게 어떻게 남친한테 이렇게 끼를 부려. 야 바지를 야 티셔츠를 내리면 어떻게 바지를 빼줘야지 이 바보야. <laughs> 야 왜? 아 너도 그 모기장이 탐났어? 아니 그 얘기를 하지 야. <laughs> 야 그 철물점 가면 야 이천 원이면 사는데 야. <laughs> 왜 왜? 그 철물점 한 방에 이천 원이야. 아 모르는구나. <laughs> 일로 와 빨리. 그 모기장 언니 부담스러워하잖아. 빨리 와. 야 몰랐는데 야 저 언니 왼쪽 허벅지에 용 있어. 엄마 너 조심해야 돼 너. <laughs> 이게 남친이랑 이상한 거라고 있어. 깜짝 놀랐네 그냥. 아 근데 솔직히 남친도 진짜 부담스럽기는 하겠다. <laughs> 아 우리 옆에 여기 머스타드 아가씨나 좀 괴롭히고 싶었는데 진짜 내가 차마 내가 얘는 못 괴롭히겠다. 내가 아, 내가 웬만해서 건강하신 분들은 좀 많이 괴롭히는 편인데 내 멸치 같은 애들은 내가 잘 안 괴롭히거든. 그래서 여기 야구르트 아줌마랑 여기 여기 우리 세 분 여기 좀 괴롭히게 여기 여기. <laughs> 아, 요, 요 얼굴 보니까 여기 우리 가운데 앉아있는 우리 하얀색 저 셔츠 언니가 수간호사인데, 아, 어? 나이대로 따지면 이분인데, 딱 이분인데, 이분인데. 어, 이분을 좀 떨어뜨려야 되는데, 우리 백병원 여기, 여기. <laughs> 자, 우리 여기 언니들도 이렇게 만나드리고, 오늘은 주희 안 괴롭히고 니네 다 괴롭힐 거야. 일로 와. 야, 아이 설마, 에이. 야, 그 둘이 자세가 좀 이상하지 않냐, 니네? <laughs> 아, 얘네 도대체 아니 놀이기구를 이렇게 좋아하면서 아니 어떻게 일 다니나 몰라. 맨날 이거 타고 싶어서. 자, 우리 어 우리 총각 그러고 보니까 갑자기 되게 외로워졌네. 아, 나 얘 이상하게 타는 애 얘 또 보내야 돼. 일로 와. 어, 네가 잘하는 거 그 이상한 배치기 같은 거 그것 좀 해. 그래, 일로 와. <laughs> 어? 너 자꾸 그렇게 머리 튕기고 자꾸 그런 이상한 거 할 거야? 어? 아, 요 머리 튕기는 거 보니까 요 왠지 뭔가 좀 나올 것 같은데, 요 살짝 흔들어주면 요, 요 헤드뱅이 나올 것 같은데, 요것들 헤드뱅이 나올 것 같은데. <laughs> 그래, 야, 넌 이게 잘 어울리는구나. 이게, 이게, 이게. 어? 자, 여기 우리 남학생도 미안해. 옆에 그 미친 누나들 때문에 정신 많이 산란했지? 어, 이해해. 어? <laughs> 자, 우리 총각 하나에 우리 아가씨 세 분도 좀 떨어뜨려 줘야지 이제. 아, 여기도 조금만 하면 날라. 그렇지, 요렇게 날라가야 이게 정상이거든. 요게 요게. 어?
에휴, 여기 우리 보라색 치마 아가씨만 아니었으면 그냥 여기도 세게 해서 다 떨어뜨리는 건데 그냥. 어? 이 치마 언니 다음에 꼭 바지 입고 꼭 놀러 와요. 알았죠? 오늘은 치마라서 제가 많이는 안 튀겼어요. 뭐 옆에 있는 친구 너무 믿지 말아요. <laughs> 알았죠? 내가 봤을 때 지금 친구 지금 영혼이 가출했어. 지금 표정이 여태까지 지가 탔던 그 놀이기구가 아닌가 봐. 애가 지금 정신이 한 개도 없죠. <laughs> 자, 우리 여기 우리 총각이랑 우리 여기 모기장 커플도 만나야죠. 그 여친 좀 좀 한 번만 좀 잡아주라니까 이 사람이 진짜 아무것도 안 하네. 어, 빨리 왼손 좀 놔봐요. 왼손 우리 총각. 어? 왼손. 그래, 왼손으로 머리 넘기지 말고 그걸 왜 머리를 왜 넘겨. 여친을 잡아줘야지. 그래, 야, 잘 잡으라고. 그거 모기장 빵꾸 나면 안 된다고. <laughs> 야, 여친 봤어? 지금 눈에서 레이저 쏘는 거? <laughs> 이 아가씨가 그냥 확 그냥 모기장 더 터질 때까지 굴려버릴까 보다 그냥. <laughs> 자, 우리 마지막이니까 우리 여기 열여덟 살도 다음에 주말에 좀 일찍 한번 와. 알았지? 형 여자친구 만들어줄게. 어? 아, 여기 셋 다 훈훈한데. 아, 아무리 봐도 이 누나들은 니네 별로 안 좋아할 것 같아서 여기 누나 세 명은. <laughs> 자, 우리 마지막이니까 우리 여기 스물다섯 아가씨들도 수고했어요. 아, 좀 마음에 드는 남자가 좀 있어서 좀 그쪽으로 갔으면 딱 좋았는데, 아, 아깝다. <laughs> 어, 이따가 우리 해넘어 가면 한 번 더 와. 내일 쉬는 날이라 오늘 총각들 좀 나올 거야. 어, 이따 올 때는 요 하늘색 바지 제 바지 좀 똥고에서 빼주고 오고. 제 백 퍼센트다 야. 어? <laughs> 자, 수고들 많이들 했네요. 자, 금요일 촬영은 여기까지였습니다. 자, 모든 촬영 이렇게 합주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자, 남은 시간도 좋은 시간들 함께들 하세요. 여기까지 운행해 드릴게요. 반대쪽입니다. 안녕히들 돌아가세요. 수고 많으셨어요.